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혜로운 선택 그리고 실천입니다. 모든 일이 실패했을 때 시작하겠습니다. 만사와해입니다. 일만만, 일사, 기와와 풀해입니다. 모든 일이 기와장이 무너지듯 전부 실패했다는 뜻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일을 계획하고 추진합니다. 일의 성공을 위하여 나름대로 지혜를 모아 열심히 노력을 합니다. 소중하게 진행시킨 일의 모든 부분이 기와장이 무너지듯이 허망하게 실패한 상황을 만사와해라고 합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최선을 다하여 추진하던 일이 실패하면 큰 좌절과 상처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 처해 있을 때 성경에서는 어떻게 대처하라고 기술하고 있을까요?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 구절은 걱정하지 말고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구하고 아뢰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말씀드리십시오. 그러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어느 누구도 측량할 수 없는 평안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 가운데 풍성히 임할 것이다는 의미입니다. 모든 정성을 다하여 추진하던 일이 실패하더라도 낙심해서는 안 됩니다. 실패로 인한 두려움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미래를 지나치게 걱정하지 말고 마음 푹 놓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기도로 구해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사정을 훤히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제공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완벽한 해결책을 제시해 주실 것입니다. 모든 일이 기왓장이 무너지듯이 허망하게 실패해도 좌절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필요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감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